MBC가 뭘 악의적으로 했다는 거죠? 뭐가 악의적이에요? 아니 그럼 질문도 못해요? 질문하라고 단상 만들어 놓은 거 아니에요?
하는 게 아니라 조심하시오가 아니라 보도를 잘하세요 정말.
그럼 뭐 지금 무슨 뭐 군사정권이에요 여기가?
네. 군사정권, 왜 군사정권이라는 말이 나와요? 어떻게?
이렇게 독재적으로 하는 게 어딨어요?
국제적인 게 아니라 언론에 언론.
아니 다 보도해주세요. 다 보도해주세요. 이런 편협한 언론관이 문제인 거예요, 대통령실에.
네, 네. 그럼.
지금 다시 볼 때 저는 생각나는 게 뭐냐면 이기주 기자 대통령실에서 슬리퍼 신었다고 뭐라 했어요. 네. 굉장히 치사한 정권입니다. 정말 슬리퍼 신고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그거를 콕 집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MB 때와 지금 많이 비교를 해요. 언론인에 대한 정부의 그 태도와 관련해서 MB 때는 좌천을 보냈어요. 뭐 이상한 자료로 좌천을 보냈는데 지금 현 정부는 그냥 잘라버려요. 어떤 이유도 없이. 정말 극악무도한 정부고요. 지금은 패널들을 파란색, 까만색 색칠을 해서 분류를 합니다. 사회적 공기라고 하는 언론인을 이념 성향으로 구분해서 색칠을 하는 이런 정부는 혼을 내줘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해요.